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유용한 정보가 되기를 바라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갑자기 그 눈이 뭐 송곳이나 바늘로 콱 찌르는 듯한 그런 통증, 야, 그러면서 내 눈에 뭔가 들어간 듯한 그런 까끌까끌한 느낌이 날 때 네, 해보실 수 있는 네, 간단 자가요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요법은 단순히 이 증상만 있다는 가정하에 네, 해보시길 바라고요. 만약에 이런 뭐 바늘로 찌르는 듯한 그런 통증 외에 다른 증상, 뭐 예를 들면은 뭐 시야가 한쪽이 흐리다거나 뭐 한쪽이 뭐 뿌옇다거나 뭐 검게 보인다거나 아니면 뭐 두통이나 뭐 구토 뭐 이런 다른 증상이 동반됐을 때는 이 방법보다는 네, 안과를 가셔서 네, 정밀 진단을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단순히 이 증상만 있을 때 네, 해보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주로 이 증상은 안구가 건조할 때 네, 갑자기 따끔거리는 바늘로 찌르는 듯한 그런 통증으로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우리 눈은 항상 그 촉촉하게 그 유지를 해야 되는데 마치 뭐 어떤 수족관 보시면 수족관 유리에 그 물이 이렇게 계속 이렇게 흐르는 것처럼 우리 눈도 계속 네, 눈물이 흐르면서 그 건조함을 방지하고 있는데요. 그 눈물샘은 눈두덩 위쪽 바깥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게 흘러서 이렇게 쭉 내려가면서 누관이 코 옆에 여기 쪽 가장자리에 있어가지고 그 눈물관, 네, 누관을 통해서 이렇게 코 쪽으로 흘러가고요. 그래서 이게 그 누관이 위아래로 하나씩 조그맣게 관이 있는데 그 스포이드처럼 압력 차이에 의해서 쪽쪽 네, 빨 때마다 이제 그 눈물이 쪽쪽 들어가면서 계속 이렇게 눈물이 흐르고 있고요. 그 눈물이 그 잘 증발하기 때문에 또 이 증발하는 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지질 성분도 이제 분비가 되는데 또 다른 또 샘들이 있죠. 마이보미안 샘이나 뭐 지스샘, 물샘 해가지고 이 눈썹 주위로 해서 위아래로 이렇게 지질 성분을 분비하는 샘들이 있고요. 참, 네, 오묘합니다. 그래서 눈이 마르지 않게 이렇게 항상 눈이 건조해지는 것을 방지하고 있는데 눈이 건조해졌을 때 그런 바늘로 찌르는 듯한 증상이 있을 때 그럴 때는 뭐 눈을 비비시거나 뭐 막 누르고 하지 마시고요. 막 그러시면 오히려 자극이 돼서 더 눈이 마르면서 더 통증이 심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손으로 손바닥으로 하시는 건데요. 손바닥을 먼저 이제 따뜻하게 이렇게 마찰을 주시면 이제 손바닥이 이제 뜨거워지죠. 이렇게 뜨거워진 손을 봉긋하게 이렇게 만지신 다음에요. 안구 주위를 이렇게 덮으시는데 안구를 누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눈을 깜빡여 보시고 만약에 눈썹이 그 손바닥에 닿는다 그러면 조금 더 봉긋하게 해서 이렇게 손바닥이 안구를 누르지 않도록 그렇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돌리시면 되는데 그 눈은 감지 마시고요. 그렇다고 막 눈을 또 부릅뜨고 막 안 감으려고 막 그렇게 또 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평상시처럼 막 깜빡이시면 깜빡이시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뜬 상태에서 시선은 한쪽만 보시고요. 어느 한쪽을 고정해서 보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이렇게 비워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한번 또 네, 따뜻해지신 손을 이렇게 감싸신 다음에 눈 깜빡여서 눈이 닿나 안 닿나 보시고, 근데 이 손만 얹으신 다음에 돌리지 마시고 좀 지긋하게 네, 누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또 열 번 돌려주시고요. 그리고 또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네, 마찰을 주신 다음에 손이 따뜻해지시면 또 딱 올려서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열 번 돌리시고, 이렇게 하시면 그 눈이 까끌까끌한 느낌이나 뭐 이렇게 통증 이런 게 사라지시는데, 어, 이런 안구 건조증에 대해서 네, 우리 몸의 체액, 네, 음액이 말라가는 그런 과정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제가 예전에 올려드린 극도로 목이 말라서 야밤에 깰 때 심야 갈증의 원인과 해결법, 네, 그 동영상 올려드린 게 있는데 거기에 네, 보음 음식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렸으니까요. 그 영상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 한번 시청해 주시고요. 좋은 효과가 있으시길 바라고 다음에는 또 다른 내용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